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오늘 이 세종이가 세종특별자치시 일일 교육감입니다. 어, 교육감님 안녕하세요.
세종이 안녕.
잘 지내셨습니까? 세종입니다.
세종아, 어, 교육감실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 그래서 세종이에게 내가 부탁하고 싶은데 오늘 하루 우리 세종이가 세종시 일일 교육감이 좀 되어줄래?
어, 진짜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약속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저 오늘 교육감 합니다. 오케이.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교육복지과의 입장을 어머나, 야, 이렇게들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요? 근데 교육에 복지가 붙으니까 조금 어려워가지고요.
저희 교육복지과는 교육의 공공성과 사회 이동성 복원을 위한 교육복지 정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과입니다. 교육감님 혹시 급식 좋아하시나요?
급식이요? 제가 사실은 이 급식을 말이죠.
저희 세종시 교육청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초중고 학생들에게 전국 최초로 무상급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짜요?
네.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학생들 간의 위화감 해소를 위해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교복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 사이즈 좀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자, 다음은 중등교육과. 야, 이 중등교육과 분위기가 굉장히 그냥 칙칙하고 다운돼 있구만요. 아우, 요럴 때는 요런 음악이 나와줘야지. 뮤직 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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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그 고교 학점제 잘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저에게 좀 업무 보고를 해주세요.
세종에서는 현재 일반 고등학교 중 칠십 퍼센트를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로 지정하여 학점제를 잘 준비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모든 학교 백 퍼센트로 확대하고 소인수 과목 지도를 위한 교사 지원, 학점제형 학교 공간 조성 등 고교학점제의 안정적인 도입을 위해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우, 수고가 그냥 많으십니다. 우리 세종이도 열심히 한번 이 세종교육을 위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요. 지금 이 시간이 몇 시인가? 에이, 우리 선생님.
네.
You quiz?
Yes.
오케이. 우리 세종교육청 안에서 그 행정 업무를 좀 담당하는 곳이 있다면 어딜까요?
통합민원실?
오케이, 정답입니다. 자, 통합민원실로 갈게요.
네, 성금 주세요.
상금은 우리 감독님께서 법인카드 말고 직접 받아가시는 걸로 하세요. 안녕, 바이.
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 생활기록부를 좀 발급받고 싶어서 왔는데요.
네, 어, 신분증을 보여주시면 신속히 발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비서 선생님, 세종이, 세종교육감님, 그 시, 시, 신분증 어디 갔어요?
네, 다 발급되었습니다.
허! 벌써 발급이 되었다고요?
네, 원스톱으로 신속히 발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웬일이야? 아이고, 다리 아파라. 아이고, 세종이 너무 힘들었어요. 아이고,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교감님.
어허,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 보고를 하러 오신 것 같은데요. 어떤 일로 저를 찾아오셨나요?
네, 오늘 보고 드릴 사항은 지난 캠고 관련해서 중투가 확정이 되었고 실제로 이십사 년 삼월 개교를 하기 위해서 이 공용공간 등의 각종 이제 사업부서와 이제 여러 가지 고민할 사항들이 있어서 그 의견들을 모아온 건에 대해서 저희가 좀 보고를 드리고자 왔습니다.
그 캠퍼스고가 뭔가요?
네, 캠퍼스권인 인문자연예술 세 개의 중점 과정을 통해 다양한 교육과정을 편성하여 학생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자유로운 과목 선택이 보장되니 미래형 학교 모델입니다. 실은 이제 이십오 년 고교 학점제가 시행이 되는데 앞서서 저희 교육청이 이십사 년도 삼월 목표로 추진하는 미래형 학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세종교육의 미래를 위해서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아유, 아유, 어,
기초학력 지원센터에서는 학교로 찾아가는 한글학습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한글을 아직 잘 모르는 학생 또는 그리고 읽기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을 위해서 한글 전문 지도교사가 찾아가서 한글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가져온 이 너랑 나랑 한글 아띠는 한글 학습 지도 교재로서 학교 선생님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열심히 아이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근데 한글만 배우는 건가요?
수학 지도 도움 자료인 촘촘 수학을 이번에 개발하여서 학교에 보급하였습니다.
문제 내겠습니다. 자, 십 빼기 사는 뭔가요?
육입니다.
네, 십 빼기 칠은요?
삼입니다.
십 빼기 일은요?
구입니다.
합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기초학력 지원센터에서는 그 심리, 정서적으로 어, 이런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서 해보리 학습 상담 지원을 또 학교로 찾아가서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힘 많이 써주시고요. 네, 이제 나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요거는 주고 가시죠. 네, 세종이에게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요.
아이고, 세종아.
교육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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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감님!
<laughs>
왜 이제서야 오신 거예요?
아이고, 어, 수고했어, 오늘. 음, 오늘은 그래도 일이 좀 많지 않은 날이라서 세종이한테 부탁했었는데 힘들었구나.
아, 교육감님! 아니, 이렇게 매일매일 힘들게 일을 하신다고요?
우리 세종시의 모든 학생들과 우리 세종이가 정말 자기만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만의 꿈을 찾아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을 최대한 찾아서 정성껏 해야 하니까 이 일이 할 수밖에 없지.
진짜 이 세종교육의 미래가 너무너무 반짝이는 것 같아요.
아유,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워요. 꼭 세종시 미래 교육이 반짝반짝하면 좋겠네.
세종이의 일기. 오늘 일일 교육감이 되어 특급 임무를 수행했다. 힘들었지만 보람 있었다. 역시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